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우리는 바벨탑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1절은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당시의 인류가 노아 시대의 대홍수 이후에 노아의 아들들로부터 형성된 새로운 인류였던 것을 생각해 보면 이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아마도 그 언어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해 주셨던 그 언어였을 것이고 에덴 동산에서 사용됐던 바로 그 언어였을 것입니다. 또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다는 것은 단순히 언어의 동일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혈통의 단일성에서 기인한 언어의 동일성은 자연스럽게 문화적 공통성 역시 불러일으켰겠지요. 흥미로운 것은 이와 같은 혈통적 단일성, 언어의 동일성, 문화적 공통성이 오늘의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인류를 자연스럽게 하나로 뭉치게 하는 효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이후 인류는 계속해서 새로운 정착지를 찾아 사방으로 뻗어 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런 중에 오늘의 성경은 동방으로 이동해 가던 무리들에게 집중합니다. 이들은 시날 평지에 도착했습니다. 시날 평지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유역을 가리키는데 두 개의 큰 강 유역의 넓은 평지로 인구 정착에 매우 유리한 지역이었습니다. 두 개의 큰 강이 있었기 때문에 물이 넉넉했고 농사나 목축에도 매우 유리했을 것이며 평지였기 때문에 집을 짓고 사는데도 매우 편리했을 것입니다. 일찍이 함의 손자 니므롯이 바벨, 에렉, 아갓 그리고 갈레 등의 성을 건축했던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한편 오늘의 성경은 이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났다고 했는데 성경에서 동쪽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지역을 상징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죄가 심한 곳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지역에 정착하고자 했던 사람들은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홍수 후에 방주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에게 복을 주신 것에 정면으로 반대되지요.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땅에 흩어져서 충만하게 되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시날 평지에 정착하고자 했던 사람들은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 목적을 위해서 성읍과 탑을 건설하기로 하지요. 성읍과 탑을 건설한다는 것은 고대 도시들이 일반적으로 신전을 중앙에 두고 그 주변으로 도시가 퍼져나갔던 것을 생각해 보신다면 거대한 탑 모양으로 신전을 짓고 그 주변으로 성읍을 건축하고 성벽도 두르자, 이런 말이 됩니다. 이들이 건축하고자 했던 탑은 지구라트라고 볼 수 있는데, 지구라트는 계단형 구조물이죠. 대체로 고대 문명지에서 발견됐던 지구라트는 일반적으로 계단을 통해서 높은 지대까지 쌓아 올려서 맨 꼭대기에는 신을 위한 침대와 신에게 바쳐진 음식을 차려둘 수 있는 탁자만 있을 뿐이고, 인간을 위한 구조물은 그 안에 하나도 없었습니다. 시날 평지에 정착하고자 했던 사람들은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은 탑을 건축하기를 원했습니다. 물론 이 탑은 당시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가장 높은 지구라트를 건축하자는 것이었겠죠. 지구라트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그 성읍 역시 방대한 규모가 될 것은 자명했고, 그렇다면 그와 같은 성과 탑을 지은 사람들의 명성이 크게 드높아질 것이었겠죠. 그런 면에서 성읍과 탑을 건축하여 자신들의 이름을 드높이는 것, 또 흩어짐을 면하는 것, 이 두 가지 목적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들이 건축하고자 했던 탑은 우상을 위한 지구라트였고, 소위 신전 역할을 하던 지구라트를 건축하고자 하면서도, 즉 신을 위한 건축을 하면서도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교만한 행위였어요. 또 흩어짐을 면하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정면으로 배척한 불순종이었습니다.
5절과 6절은 해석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5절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다고 말하지요. 이 구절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자칫 하나님의 전지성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조롱입니다. 사람들은 하늘에까지 닿는 탑을 쌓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늘을 찌를 듯이 높은 탑이라 하더라도 하늘에서 보면 그 높이가 가늠이 되질 않습니다. 제 아무리 높은 마천루라도 인공위성에서 보면 그 높이를 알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지구상에 쌓아 올려진 구조물은 지상에서 볼 때나 높은 것이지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이 보이기라도 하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보기 위해서 내려오셨다. 이것은 인간의 의도를 조롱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6장 6절 역시 사람들이 언어로 소통하면서 단합하게 하면 장차 인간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하나님도 막을 수 없다는 말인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역설적인 표현으로 모든 생각이 악할 뿐인, 어려서부터 악할 뿐인 인간이 집단적으로 범하는 죄악이 얼마나 파괴적이며 그 죄악성이 갈수록 더 극악해질 것을 지적하시는 표현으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근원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셨습니다. 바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신 것이죠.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뭉치게 되고 그 사이에서 더 많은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갈등이 발생하게 되니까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게 하신 것이죠. 자연스럽게 탑과 도시의 건설은 중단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 지역은 중단된 탑과 도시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갖게 됐는데 바로 바벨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이 이름은 혼잡하게 하다, 섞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발랄, 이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로 그 성의 이름이 된 것이지요.
우리는 오늘 살핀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인간의 죄성은 자기 자신을 통해 안정을 얻고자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형으로 주어졌지만 성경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복 주셨다고 말합니다. 즉 명령인 동시에 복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생각이 악할 뿐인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이 가져다주는 평안과 번영을 누리기보다는 자기들 손으로 안정과 번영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과 교만의 죄였고 결과적으로 그들은 뜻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전과 달리 언어가 혼잡해져 버려서 그때까지보다 훨씬 더 큰 혼란을 또 훨씬 더 많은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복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새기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인류 문명의 한계를 직시하게 되죠. 이 당시 시날 평지에 정착하고자 했던 사람들은 더 높은 탑을 만들기 위해서 벽돌을 고안해냈고 더 강력한 접착제로 역청을 사용하기까지 합니다. 이는 당시 인류 문명의 필요가 만들어낸 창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인류 문명의 필요에 따라서 과학기술은 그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하늘에 닿을 것 같았던 바벨탑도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보지 않으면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하찮은 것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오늘날 수없이 많은 과학기술이 하나님의 창조물인 다양한 생명체들의 기제를 연구하여 개발한 것들이라는 것을 생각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최고의 화두인 인공지능조차도 사람들이, 어린아이가 그렇게 많은 정보를 어떤 방식으로 처리하는지 심리학자들과 정신과학자들이 함께 연구했던 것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기술에 지나지 않습니다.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에 미치지 못하고 인간의 능력 역시 하나님의 능력에 턱없이 모자르다는 것을 인정하십시다. 우리 시대의 과학기술 문명을 신적인 위치까지 끌어올리지 말고 그저 우리의 생활을 잠시 편리하게 하는 것에 지나지 않음을 아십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을 주신다는 것을 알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만다는 것을 알자는 것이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흩어짐을 피하고자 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는 단 한 가지 조치로 그들을 흩어버리셨습니다. 이처럼 간단하게 하나님께서는 뜻하신 대로 사람과 동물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사실은 하나님을 반하는 어떤 일이라도 설령 그것이 성공한 듯 보일지라도 실상은 처절한 실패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돈으로 행복을 사려 했던 사람들은 부유해질수록 오히려 돈의 노예가 되고 말지요. 건강한 삶을 추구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건강에 대한 지나친 집착으로 인하여 자기의 건강을 해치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람들과의 유희를 통해 인생을 즐겁게 살고자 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유희의 끝에 찾아오는 공허감을 견디지 못하지요. 결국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찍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유익한 줄 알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을 위하여 기꺼이 헌신할 줄 아는 성도가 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룸으로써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자신에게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 세 가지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된 줄 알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결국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우리의 자원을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할 수 있는 성도가 되도록, 또 과학기술 문명을 위시하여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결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로부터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인간의 아무리 탁월한 것이라도 하나님의 어리석은 것에조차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보고, 인간이 아무리 자신의 생각하기에 최고로 선한 것 같아 보여도 그것이 결국은 사망으로 인도하는 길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복되다는 것을 알게 하셨은즉 우리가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복하며 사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결국 이루어지고야 만다는 것을 알게 되었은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자원들, 우리의 물질과 정력과 돈, 그 시간과 어떤 자원이라도 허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함으로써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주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또한 과학기술 문명을 위시하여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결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럴진대 우리가 세속적인 것들로부터 만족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만족을 구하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받은 말씀으로 혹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세상 것들에 지나치게 우리가 만족하고 창념하고 있지 않는지 반성해보는 하루가 되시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평안 가운데 복된 삶을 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